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귀한 존전으로 불러주셔서 찬양과 기도를 하고 또 이 시간에 귀한 말씀을 나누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41절부터 42절입니다. 신약성경 101페이지입니다. 출애굽기 12장 41절 42절 두 절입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그냥 밤새도록 읽으면요, 정말로 밤새도록 묵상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어두운 밤을 환한 빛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느끼는 게 아니고 보입니다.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은 어두운 밤에 불기둥이 되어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제목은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라. 그렇지 않으면, question mark가 달려있죠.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라. 이건 주님의 명령이거든요. 이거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명령에 불복종하면 그 뜻입니다. 만약 너희들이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너희가 분명히 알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예를 들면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을 툭하면 원망하고 또 툭하면 불평하고 툭하면 의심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은 결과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심으로 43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이 430년이라는 기간은 하나님이 정해 주신 기간입니다. 너희들이 불순종한 대가로 너희들 애굽에 가서 430년간 종노릇해라. 이렇게 기간을 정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나오냐면은 창세기 15장 13절 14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입니다. 이방, 여기서 이방은 애굽 나라를 의미합니다. 이방에 가서 너희들을 나그네 같은 생활하고 객이 되는 생활하는데 미안하지만 너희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400년 동안 괴로움을 당하라, 이겁니다. 그러나 그 기간이 차면은 내가 그 나라를 징벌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 나라는 나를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고 나의 백성 너희들을 괴롭힌 대가로 내가 징벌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거기서 해방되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사도행전 7장 6절에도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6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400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아멘. 이 창세기에 나온 말씀과 창세기 15장 13절 14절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7장 6절에는 400년으로 나오죠. 오늘 본문에서는 430년이라고 했는데 이 창세기와 사도행전에는 400년이 이렇게 나옵니다. 약 30년의 시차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랑케라는 학자는 이스라엘 민족이 실제로 430년 동안 체류하면서 종노릇 했는데 실제로 괴로움을 당하고 박해를 당한 것은 400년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근거는 맨 처음에 애굽에 가서는 숫자가 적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숫자가 늘어나니까 그들이 경계합니다. 그러니까 막 박해를 심하게 하고 노동을 심하게 하고 그렇게 이제 어려움을 막 줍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이 괴로움을 당한 것은 400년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맞다는 것은 아닙니다. 학자의 주장이니까요. 또 창세기 15장 13절에 언급된 이 400년이라는 숫자는 창세기 15장 16절에 보면은 네 자손은 4대 만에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당시에 보통 1대는 100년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면 4대니까는 400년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하튼 간에 결과적으로 총 정주했던 기간, 터를 잡고 살았던 기간까지 따지면 430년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로 볼 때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했던 그 대가가 괴롭지요. 괴로움을 당한 거니까요. 학대를 당한 거니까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불순종하고 원망과 불평하고 또 불신했던 것들을 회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돌이키십니다. 고난을 당할 때에 아, 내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주여 용서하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기간도 단축시켜주는 그런 은혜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430년을 정했기 때문에 이 기간이 다 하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움직인 겁니다. 야, 너희들 고난, 너희들 징계 끝났어. 430년 동안 수고했어. 내가 430년이 끝나는 그 밤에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준비하고 있어. 너희들 준비하고 있어. 애굽 땅에서 나올 거야. 준비하고 있어. 너희들 재물 다 갖고 나와. 너희들의 귀중품 다 갖고 나와. 준비하고 있어. 그냥 나오지 마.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은 애굽 땅에서 나오는 날 밤, 이 밤을 걸어 여호와의 밤이다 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성경 그대로죠. 여호와의 밤이다 이렇게 명명을 하고, 자, 너희들 지금부터는 하나님의 군대야. 너희도 지금부터는 군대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밤에, 즉 애굽 땅에서 탈출하던, 탈출이 아니에요. 야밤도주가 아니에요. 이건 도주가 아니고 정정당당하게 마치 승리한 이 개선 군인들처럼 어떻게 해요? 다 재물을 가지고 다 나오는 겁니다. 마치 승리한 군대처럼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군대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의 군대는 어떻게 해요? 드디어 가나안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스라엘 백성이지만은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와의 군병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대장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가면 됩니다. 오늘 그 말씀이 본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부터는 전에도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고 만물의 주인이고 너희의 아버지였다. 너희의 대장이다. 너희들 지금부터 대장되는 나만 따라오라. 그러면 살고, 만약에 너희들 중에서 내 말을 믿지 않고 불신하고 따라오지 않으면 너희들은 낙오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잘 설명하면요, 너희들 애굽 땅에서 학대를 받고 괴롭힘을 당하던 나의 백성들아, 너희의 고난과 징계의 기간은 다 끝났다. 수고 많았다. 오늘은 너희가 이 애굽 땅에서 자유를 얻는 날이다. 해방을 얻는 날이다. 내가 오늘 밤을 나 여호와의 밤이라 라고 명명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평생토록 이 여호와의 밤을 잊지 말고 너희들뿐만 아니라 너희 자손들 대대로 지키고 기억할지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대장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밤에 참여한 백성들을 이끌고 드디어 이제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가면서 가로막혀 있는 홍해바다도 어떻게 해요? 모세의 기적을 통해서 가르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또 가면서 누가 대적하면 물리치고, 또 목이 마르면 반석에서 샘물 주시고, 배고프면 만나 주시고, 또 고기 먹고 싶으면 메추라기 주시고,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임마누엘 하시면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밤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 군대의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여호와의 밤에 하나님의 군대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가로막혀 있는 모든 것들이 풀어집니다. 홍해 바다가 갈라집니다. 요단강도 갈라집니다. 여리고성도 무너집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지 않고 불신해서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 그 말을 어떻게 믿어? 라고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지 않았던 애굽인들은 당연히 참여를 못했지요. 통보를 못 받았기 때문에. 그러나 통보를 받은 사람은 여기에 참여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이지만은 이 사실을 불신하고 의심하고 불순종하면요, 즉 여호와를 따르지 않았다면요, 낙오되어서 애굽 군대처럼 어떻게 해요? 사장당합니다. 물속에 빠집니다. 그리고 멸망당합니다. 이 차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면 참여하고 뭐 참여하지 않으면 어때? 그게 아닙니다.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는 자는 승리고 영생이고 축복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고요, 애굽에서의 자유를 얻은 겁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죄에서의 자유, 질병에서의 자유, 억압에서의 자유, 포로에서의 자유, 눈먼 자가 다시 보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이런 영적인 의미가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여호와의 밤은 세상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을 나그네처럼 객처럼 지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밤, 여호와의 밤은 반드시 옵니다. 당시 출애굽할 때 여호와의 밤은 두 가지의 밤으로 해석합니다. 애굽인들에게는, 또한 이 사실을 불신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심판의 밤이 되는 것이고, 또 이 사실을 믿고 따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밤이 되는 것입니다. 두 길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밤에 여호와의 밤이 어떤 것인가를 알고 반드시 여호와의 밤에 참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멸망을 당합니다. 그렇다면은 여호와의 밤은 구속사적으로 볼 때 어떤 밤이냐면요, 예수님의 성만찬의 밤을 예표합니다. 여호와의 밤은 예수님의 성만찬을 예표하는 밤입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서 설명하고 있냐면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 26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 26절 말씀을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게 여호와의 밤을 설명하는 성만찬의 밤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 흘리신 밤에 유월절 어린 양 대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을 잡아서 문 설주에 바르고 문 인방에 발랐을 때에 죽음의 그림자가 넘어갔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밤에 참여한 사람들의 축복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출애굽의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타깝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약속하신 말씀을 불신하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군대에서 이탈했으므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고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시간에도 이 종을 통하여 지금 이 시간에도 출애굽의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우리의 대장은 천지를 창조하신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만군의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출애굽시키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영원한 생명 주시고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의 밤을 우리에게 오늘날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의 밤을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세상의 길로 가면요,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지 못한 자가 되어서 주님께서 빛나게 오실 때에 빛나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의 밤에 반드시 참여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면은 해방의 기쁨, 잔치의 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애굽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치 않는 고통과 괴로움과 질병, 저주 아래 삽니다. 또한 육체의 죽음의 문제도 안고 삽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밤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밤에 참여하면 해방이 됩니다. 자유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죄에서의 자유, 질병에서의 자유, 저주에서의 자유, 죽음에서의 자유, 영원한 생명의 자유가 줍니다. 결론적으로 여호와의 밤에 참여한다는 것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예수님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와 허물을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 나는 자유인이 되었다, 나는 해방되었다 라는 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출애굽의 여호와의 밤에 참여함으로 영원한 참 행복과 영원한 참 기쁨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